어서오세요 여러분, 아린네 볼게요. 날이 더워지면 남편이 찾는 게 있습니다. 회냉면. 너무 먹어? 엄청 먹지. 네. 그래서 좀 자주 먹으려고 하는데 은근 이게 값이 좀 비싸더라고요. 한 번이면 괜찮은데 여러 번이면 조금 힘들어. 그래서 명태회무침 해가지고 집에서 간단하게 냉면 좀 말아줄 거예요. 비빔 회냉면. 네. 요거 그냥 선동해가지고 잡은 그 명태 살이에요. 동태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데 썰려 있는 거 말고 이렇게 그냥 통으로 되어 있는 걸로 인터넷에서 구입했습니다. 요거 네 개 정도 되는 게 한 팔천 원 정도 되더라고요. 요거 싹 잘 정리해가지고 마-, 만들 건데 우선 좀 썰어 볼게요. 해동 좀 시켜놓은 거예요. 근데 어떤 분들은 황태포, 황태채, 북어채 뭐 이런 것들로 만들더라고요. 네, 만드시는데 불려가지고 만드시는데 난 싫어. 난 이게 좋아요. 그냥 이 살이 좋아. 그래서 이걸로 구입을 했던 거고, 여기도 뼈가 있을 순 있어요. 골라내면 됩니다. 많지 않거든요. 요거 명태 살 썰어 놓은 거를 바로 무칠 건 아니고요. 여기 좀 말랑말랑하고 좀 잘 후들후들 좀 떨어지고 그러잖아요. 부들부들 하니까 쫄깃하게 만들기 위해서 작업을 할 건데 많이 어렵지 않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할 거고요. 시간만 있으면 돼. 시간만. 작업 들어가요. 자, 이제 절임물 만들었으면 요 명태 살 넣고 좀 둘 건데 주물주물 해가지고 두면 돼요. 살이 탱글탱글해지도록 잘 묻혀가지고 숙성해 놓으면 됩니다. 열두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. 서, 뭐 물엿이 한 컵이나 들어가갖고 너무 단 거 아니야? 라고 하시겠지만 식초가 들어갔잖아요. 두 배로. 단맛이 안 느껴져요. 새콤하니 그냥 그 맛만 느껴지거든요. 이렇게 잘라 놓으면은 이거를 좀 뒤집어서 계속 이렇게 할 필요가 없이 이 상태로 절여 놓으면 되니까 아주 좋아요. 이렇게 놓고 시간만 좀 가도록 냉장고에서 숙성시킬게요.
자, 냉장고에서 하루 꼬박 재워놓은 거. 오, 이거지, 이거지. 색깔이 좀 연해지면서 단단해졌어요, 살이. 좋아요, 아주 좋아요. 이거 깨끗하게 한번 씻어가지고 뭐 이렇게 쪽 짜가지고 가져올게요. 명태 두 마리 분량 살, 이거 정리된 거 삼백오십 그램 딱 넘었네요. 뭐 이렇게 쭉 짜가지고요. 바로 무칠 거고요. 살짝 맛을 봤는데 끝에가 살짝 달큰하고 새콤새콤한 게 괜찮네요. 이제 양념해가지고 무쳐볼게요. 인터넷에서 살은 사왔다만 해동시켜서 잘라서 삭혀서 다시 짜서 무쳐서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. 그럴 땐 사드세요. 사서 드시면 됩니다. 근데 이렇게 만들어서 먹을 때는 제 입맛에 맞게 먹을 수 있으니까 전 이게 참 좋아요. 바로 드시는 거 아니고요. 한 이, 삼 일 정도 둬야 됩니다. 냉장고에 숙성. 며칠 있다 만나. 아주 맛나게 비빔냉면에 올려줄게.
냉면 한 여러 번 말아 먹을 거니까 한 삼분의 일 쪽 정도 썰어 놓은 거 준비했고요. 요걸로 양념물에다가 살짝 절여가지고 넣을 거예요. 그러면은 숙성되는 시간 맞춰가지고 만들어 먹으면 돼요. 양념을 만들어요. 통에다가 썰어 놓은 무 담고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물 부으면 됩니다. 달큰함도 있지만 새큼, 네, 시큼한 맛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갔어요. 요거 너무 물이 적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. 여기서도 물이 나오고요. 이게 절여지면 맛이 괜찮아요. 이렇게 넣고 며칠 좀 두면 됩니다. 이제 양념장 만들어요. 이 상태로 바로 먹는 거 아니고 한 하루나 이틀 정도 숙성을 시키겠습니다. 와, 명태회무침 만드는 것부터 무절임, 양념까지 냉면 면 만들려고 그랬으면 내년에 먹을 뻔했네. 큰일 날 뻔했어요. 요거 숙성만 시켜가지고 <laughs> 맛있게 좀 만들어 볼게요.
여보, 면 몇 개 드실라우? 네? 세 개? 이 양반이 무슨 냉면 못 먹은 귀신이 붙었나? 안 돼! 두 개나 먹어. 어우, 야, 이것도 많다, 이씨. 요렇게 비벼가지고, 아이고. 자. 이렇게 하지 않으면 다 뭉쳐갖고 안 돼요. 삭삭삭 풀어져가지고 면에다 삶으면 됩니다. 재료 많이 했으니까요. 올 여름은 명태회 비빔냉면으로 정말 잘 나볼게요. 아주 많이 먹을 수 있겠어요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사랑합니다. 뭐냐 그건 아리나. <laughs>